그럼 세호야, 너는 네.
예.
비율을 택할래? 다시 태어나면 얼굴을 택할래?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해야 돼?
아니 전 둘 중에 하나면 비율 비율 비율.
그러면 비율이지, 비율.
왜냐면 지금 저는 좀 작기 때문에 오히려 차라리 kwangsoo처럼 얼굴이 아니더라도 kwangsoo처럼 얼굴이 아니더라도 아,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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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미안
응.
아니, 아니 굳이 kwangsoo처럼 아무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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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즐겁다, 즐겁다.
아, 웃긴다.
아 진짜 미안해.
아, 웃긴다.
아니 나도 모르게 모르고 튀어나왔는데 너처럼
아,
아니 무슨.
아유 맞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율보단 얼굴.
아, 넌
넌 비율보다 얼굴?
키는 키 작아도 괜찮아?
비율보다 얼굴.
저는 작아도 한번
그럼 세호 몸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아, 그러니까.
광수야!
아, 형 안녕하십니까?
아, 광생아, 야, 야, 앉아라.
아, 안녕하세요. 아유, 형.
야, 근데 뭐 짐을 갖고 왔냐?
네?
아, 일단 앉아, 앉아.
예, 예, 형.
야, 너를 이렇게 저 놀면 뭐하니서 볼 줄 몰랐는데.
하하, 형.
야, 광수야.
아, 뭔가 쑥스러운데요? 아, 형.
이렇게 또 큰 프로 나오고 그러면 또 쑥스럽고 그렇지.
아, 뭐 큰 프로? 아, 저도 큰 프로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하는데 토요일 큰 프로는 네가 처음이잖아.
아, 네네. 아, 토요일 큰 프로는 처음이에요.
그래, 앉아, 앉아, 앉아.
아,
야, 근데 옷을 너무 멋내고 왔다. 여긴 좀 이렇게 좀 담백하게 입고 와야 되는데.
이게 담백해요?
아, 이게 담백하지?
전 악마는 프라다 입는다는 줄 알았어요.
넌 너무 과, 아, 너무 과하게 입었잖아.
아,
야, 근데 뭐 짐을 갖고 왔어? 오늘 하루 있을 건데? 너 며칠로 알고 온 거야?
일박.
일 박 이 일? 오늘 이렇게 내 포상휴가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오늘 내가 이제 친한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하는 여행이니까.
아, 형이 가는 거라고. 친한 사람들?
그렇지. 너 혼자인 줄 알았어?
둘이 가는 거 아니에요?
둘이 왜 가냐?
둘이 왜 가냐고요? 아니, 형이 나랑 가고 싶다 그랬다면서요?
아, 너랑 가고 싶다고는 했지. 둘이 갈 땐 인성이랑 둘이 가.
아, 뭘 또 인성이 형이, 인성이 형이 왜 나와요?
너는 어?
참, 진짜.
어?
아, 석진이 형이구나.
야, 너 왜 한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너 왜 한 거야?
아, 형! 아니, 아, 아니, 형.
아, 이 형 또 젊은 척 하려고 모자 또 쓰지도 않는데. 뭘 갖고 와.
뭘 임마 편하게 입었는데.
아, 뭐가 편하네.
아, 뭐야 이거 멤버가 runningman이네 완전.
앉아, 앉아. 이렇게 또 형 몰랐구나, 서로.
야, kwangsoo. 너 몰랐어?
몰랐어요.
몰랐어.
예.
만나서도 얘기 안 했으니까.
어, 얘기 안 했지.
어. 그 허리에다가 모자는 왜 걸고 왔어요?
아야, 야, 이거 힙하게.
형, 이거 젊은 척 하려는 거는, 그러니까 이해는 하는데, 이거 형, 팔십 년대 젊은 사람들 하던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젊은 척이 아니라 힙하게.
아, 그리고 이런 거 유에스에이 왜 입고 온 거야? 아, 유에스에이 아니야.
아, 이거 코디가 준 거야.
유에스에이도 아닌데.
어, 형 근데 미국 국기를 왜 여기다 이렇게 달고 와?
아, 우리 우방 아니야?
이렇게.
<laughs> 네.
아, 형 광수는 짐까지 싸는데 뭐 형은 없어? 지금은.
나 원래 스타일이 이렇게 뭐 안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에요.
아, 맞아.
예.
<laughs> 형은 그 해외 공연 갈 때도 그 배낭에 팬티 하나만 넣어갖고 가요.
나 진짜 뭐 안 들고 다녀. 네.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아, 남자.
배낭에 팬티 하나, 주머니엔 일렉트로닉 타바코 하나.
아, 진짜. 아, 이 형 진짜 나 깜짝 놀랐다니까.
나는 뭐 들고 다니는 거 너무 싫어해.
칫솔하고 로션 이런 걸 다 빌려요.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숙소에 다 있잖아요. 누우면 거기가 잠자리고 덮으면 이불이지 뭘 그걸 까다롭.
형, 그거는 거지 아니에요, 거지? 누우면 잠자리고.
아, 이렇게 다야? 이렇게?
아, 이제 한 명 더 오지, 한 명 더.
아, 이거 캐스팅이 좀 애매한데.
왜?
아, 많이 보던 얼굴이라 좀 신선한 얼굴이 좀.
그럴 거면 형 나오지 말았어요.
<laughs>
형 맞지?
아, 넌 진짜 니 깐주.
<laughs> 아니 깐죽이 아니라, 아니 본인이, 아니 왜 본인이
넌 내가 이천이십 년이다. 내가 kwangsoo야, 내가 얘기해. 이천이십 년 내가 얘 혼 한번 낸다.
예. 형, 그 얘기를 매년 십 년째 듣고 있어요.
아니, 올해는 진짜야. <laughs>
진짜
야, 쟤,
그런 스타일은
좀 오해가
쟤
아니지.
있네.
뭐냐?
아, 쟨 또 뭐야? 아, 쟨 또 뭐야?
쟤 뭐 어디?
아, 태호 형이구나!
야, 무슨 내 한류 스타니?
아,
안녕하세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뭐?
야, 얘 설정을 과하게
아,
아니,
설정이 좀 과하네.
했네.
설정이 아니라.
아, 내 쟤 좀.
아니 그 좀 설정이 과, 아니 뭐 백을 왜 들고 와?
아니요. 아니, 설정이 아니라, 형님. 아, 백이 아니라 오늘 여행 간다 그래서 전 제 거 가져온 거죠?
좀 과, 형
아 진짜. 아,
어, 광수.
장갑은 뭐예요?
어?
그 영화 택시 운전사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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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근데 면장갑은 좀 너무 과하지.
아니, 장갑이 없어가지고요. 편의점에서.
근데 이게 좀 설정이 너무 과하다.
야, 과해. 많이 설정이 과해.
어, 저,
너, 너
등장부터가 너무 부자연스러워가지고.
아니, 뭐가.
정장에 그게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냐?
아니, 그게 아니라.
아 향수 냄새. 아, 아.
아, 향수 엄청. 그 안경은 뭐냐, 저?
아니.
얘 옛날에
형 메이크업 잘못된 거 아니에요?
하나씩.
뭐 코가 너무 너무 과한데?
야 근데 야
아니,
형 누구한테 맞았어요?
세호가 야 세호가 가방 들고 잠깐 왔는데
아니 그게
와.
이
아니라
한 다섯 방을 맞는다.
사이에 한 다섯
다섯 방을
약간 이거, 이거
방을 맞.
맞는다.
아니 아니 아니.
에이 에이
하나씩 제가 설명할게요. 하나씩.
어.
그러니까 저는 정확히 그 여행 계획서에 제 어떤 메시지를 전달했더니 그럼 편하게 옷을 그렇게 입고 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저도 그래서 오늘 일 박 이 일인 줄 알았는데
일 박 이 일이요? 저는 삼 박 사 일로 알고 왔는데?
삼 박 사 일.
아니, 진짜로.
삼 박 사 일? 아 일이 없어?
아니, 진짜로요.
아니 삼 박 사 일은 좀
근데, 근데 저는 혼자 가는 줄 알고 왔다가 근데 두 분이 이렇게
아니 kwangsoo도 혼자 가는 줄 알았다네.
저도 혼자 가는 줄 알았어요.
어, 나도 그랬어.
혼자 가는 줄 알았어?
어.
어. 아니 근데 나 이게 셋이 다 올 수 있을 줄 몰랐어.
가자, 이태원.
예.
오케이. 이태원 프리덤. 야, 이상해. 야, 이태원 온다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진다.
그치?
약간 이렇게 또 저를
어.
오랜만에 또 오면은.
생각하니까 또 약간 up되네요.
야, 나, 아, 나 진짜 이십 년 전에 여기 많이 왔는데.
설레네.
쇼핑 가능하죠?
그럼.
나 진짜 살 거야. 내 카드로. 오늘. T, T 얘기하는 거지?
아니, 티야, 티. 차가 선물하기도 너무 좋더라고.
음.
뭐야?
아,
아니, 뭐, 여기 뭐야?
부, 아이고.
아니, 뭐, 여기 뭐야?
부, 아이고.
여기 뭐야?
아 내가
야, 나 이런 데 처음 와본다.
아, 이런 데가 있구나.
와.
아, 여기 지나가나 보다. 여기 지나가면 있을 거예요. 근데 어디 있어요, 쇼핑은?
어? 쇼핑 이거 하는 거야.
에?
어 이거 이거 사, 내가 이번에 사야 돼.
아니, 쇼핑을 왜 여기서요?
어?
뭐 쇼핑하자고 여기서?
아니 책 쇼핑 내가 인문학 그 얘기했잖아. 내가 인문학 그 얘기했잖아.
아, 아 여기에요?
책 쇼핑.
아, 아 여기에요?
책 쇼핑.
아.
아.
솔직히 jaeseok이랑 나랑 취향이 좀 안 맞네.
저도 사실 취향으로 봤을 때는 막 맞질 않는 것 같아요.
이거, 너 이거 사진 찍어.
아, 형.
뭐야?
오! 사오셨어요?
그래?
아, 형.
아, 근데 너무 이렇게 결리지. <laughs> 어깨가. 어.
저 솔직히 지금 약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리 지르고 싶어요.
어, 나도 그래. 나는 내가 태어나서 서점에서 이렇게 길게.
나도 진짜 지금 소리 지르고 싶어.
아니, 옛날엔.
소리를
야, 이 자리가 불편한 거니 의자가 불편한 거니?
형, 형이 지금 형이 지금 저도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결리지, 이렇게.
아유.
아, 뭔지 모르게 지금 답답하고. 어, 왜 이렇게 답답하냐. 어.
어, 이렇게 또 왔으니까 한번 살짝 진짜 토론을 한번 해보는 건 어때?
네네네.
인문학, 요즘 이런 여행들을 한다니까?
<laughs> 이런 여행을.
아, 인문학적인 책을 읽고.
책을 읽고.
예.
음.
아니, 왜냐면 서로 안 해본 경험들을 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형식을 좀 갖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예, 예, 예.
네 명이 이렇게 서점에서 그 독서를 하는 처음이기 때문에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죠.
예.
아, 네.
예. 뭐 동네하고 하는 일 정도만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아, 하는 일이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자기소개를 해요.
<laughs> 토론에 확 빠지기 위해서는. 예. 해보죠.
안녕하세요. 아, 잠원동에 살고 있고 한 아이의 아빠면서 사랑하는 아내와 아, <laughs> 행복을 향해서 달려갈 인생의 목표는 행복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혹시?
안녕하세요. 저는 팔십오 년생 올해 서른여섯 됐습니다. 음. lee kwangsoo이고요.
네.
예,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저는 뭐 주말 예능도 <laughs> 아니, 아니 딱 개그맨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주말 예능도 하고 있고 뭐
개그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에 살고 있고요. 나이는 서른아홉 살 조세호라고 합니다.
아, 예.
직업은 전문적으로 웃음을 드리는 일을 좀, 근데
음.
전문적으로 하는 것 치고는 조금 좀 아쉽네요.
전문적으로,
어떻게 먹고 살겠어요, 그래서?
예, 뭐 다행히 근근히, 근근히 밥 벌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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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저는 압구정에 살고 있고요.
네.
네, 올해 아, 마흔아홉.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직업, 직업은 어떻게 되십니까?
예?
하고 또 진행도 하고 가수도 하고,
유산슬 활동도 하시고.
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돈 되는 건 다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아, 혹시나 뭐 결혼식 사회 같은 건 보십니까?
아, 저는 제가 아는 분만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결혼식을 돈 받고 간 적이 없어요.
간 적이 없습니까?
아, 야.
네, 저는 아무리 멀어도 제가 아는 지인이면 갑니다. 그러나
혹시 있으세요?
아,
돈 받고?
솔직하게.
솔직히 있습니다. 현찰로는 안 받습니다. 예.
그 뭘로?
상품권이나 이렇게.
왜요?
아, 또 그, 현금은 좀 그렇죠.
왜요?
자, 일단 우리가 뭐 서로 사는 것도 다르고 방송계에 있다 하더라도 각자가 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그렇죠.
예. 예. 남남이죠.
네.
<laughs>
아, 남남이에요?
형 뭐 그렇게까지 나무.
솔직히 남남이죠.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쨌든 뭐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워요. <laughs>
자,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근데 죄송한데 아니 본인도 모르면서 왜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게 한번 해보려고. 아, 우리 한번
아, 누가, 누가, 누가 이게 시작하면 막 게임하듯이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건가요?
지금 휴가 맞니? 근데 jaeseok아? 지금 지금 서러워서 들어갔는데.
포상, 포상 휴가.
어, 포상.
자, 그러면은 요거 다음에는 한번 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요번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로 한번.
죄송한데 독서토론은 끝난 거예요? <laughs> 독서토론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이게 내가
주소를 찍어야 될 텐데.
형, 이십육 가 길 육입니다.
어?
이십육 가
가.
개.
이십, 퇴계로 이십육 가 육이에요.
가. 가. 육?
예.
이게 있어? 있네, 있네, 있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아, 이게.
어, 하나씩 나오죠.
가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야, 조수석에는 야, 너네 둘 중에 하나가 타야겠다. 이거
가, 길.
야, 이, 이 정도 빨리 하는 거야.
너무 늦지.
육. 이거잖아. 그래, 이거 다 됐네.
그래, 됐네. 아.
아, 이거 참.
방탈출보다 좀 더 오래 걸린 것 같은데.
야, 여기 우회전 했어야지.
어. 아니, 이제 나왔잖아, 이게.
아, 그럼 저 동호대교로 가면 되지. 뭘 그렇게.
아, 참.
와, 석진이 형이 또 이런 면이 있구나. 이런 거.
석진 형이 예전에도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길 때문에 가끔 좀 그랬던 것 같아.
왜, 왜?
음.
야, 왜 일로 가니? 이게 막히는데.
아니, 이거 아니, 뚫리는데 이, 이 길만 고집하고 그러면 난 답답한 거야.
아니, 고집을 안 한 거지. 지금 형이 늦게 했잖아. 여기 우회전 차선으로 들어줬을 때 형이 그 전에 이걸 눌러줬으면 내가 글로 했을 텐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가, 우회전을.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아, 예.
어, 어.
아, 또 삐진 거야?
<laughs> 삐진 것처럼 보이냐?
아니, 아까, 아까도 이 말투를 하지 않았어?
아, 나 삐지고 그런 거 안 해. 아니야, 아니야. 나, 아, 진짜, 진짜 미치겠다.
야, 나 지금 차 분위기가 옛날 우리 어머니 아버지.
또 저랑 kwangsoo랑 지금 뒤에서 아빠만 싸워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거, 야, 이게 뭐 인생
안 자는데 자는 척하고.
아이, 아니, 그러니까 인생이 아니라 지금 형이.
긴데, 여기서 성수대교 못 가고 저 동호대로 간다고 뭐, 뭐, 뭐 달라지는 거 있냐?
아, 아, 형 얘기하지 마. 여기 습기 낀다.
아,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뒤에 지금.
아니, 습기 끼면 이거 키면 되잖아.
아, 이게 이거 해.
왜 이렇게, 야, 진짜 제품을 왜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아, 형 진짜 제품은 뭐야? 형, 형, 나 근데 형 요즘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잘?
그래서 좀 다룰 줄 알 거 아니야. 그냥, 그냥, 그냥 가, 그냥.
<laughs> 또 삐진 거야?
<laughs> 제가, 난 삐지질 않아.
아이 뭐. <laughs> 아니 참.
jaeseok아, 너 나 모르니?
아, 나 이 형 진짜 웃기네.
아, 나 이...
솔직히 그냥 궁금해서요.
어.
다시 태어나면 뭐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나는 한번 인생을 혼자 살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혼자요?
혼자.
무인도 같은 데서?
아니, 아니, 그런 혼자가 아니라, 어, 아니, 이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다.
음.
어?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없는 걸로 할게.
아니 형 아까 아니 왜냐면
아니, 다르게 대답하시면 되죠.
얘기하고 나니까,
형 아까 형이 말이 안 되는 게 난 지금 너무 형수를 사랑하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난 좀 잘생기게 태어났으면 좋겠어.
아, 저 솔직히
저도 그 생각은 사실
아,
야, 너 나쁘지
하긴 해요.
그지 그지.
않, 너 나쁘지 않아,
예, 진짜.
아니 나쁘지 않은 정도로 안 되고 지나가다가 한 번 더 사람들이 쳐다보는 그런 얼굴.
인마. 아, 뭐, 야, 이거, 야, 뒤돌아보고 그런. 근데 그런 얼굴 질린다?
아이 안 질려.
아, 질려.
에이 안 질려. 형이 그 얼굴을 못 살아봐서 그렇지. 단순히 외모로 잘생겼다니다가 진짜 이렇게 착 이렇게 착 어?
그 분위기 있는,
저는 사실 지금도 만족하지만 뭐 잘생기고 이런 것보다 좀 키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응. 그지?
아, 그럼 몇 정도 되고 싶은데?
저는 사실 여기서 오 센티미터만 더 커도 뭐 소원이 없겠죠.
그럼 몇이지?
육십, 육십, 음.
<laughs> 저 왜 어디 왜 어디 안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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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육십만
아니 뭐 얘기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그럼 세호야, 너는 비율을 택할래?
네.
다시 태어나면 얼굴을 택할래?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해야 돼?
아니, 전 둘 중에 하나면 비율, 비율, 비율.
그러면 비율이지 비율. 그래.
왜냐면 지금 저는 좀 작기 때문에 오히려 차라리 kwangsoo처럼 얼굴이 아니더라도, kwangsoo처럼 얼굴이 아니더라도.
응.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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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아니 굳이 광수처럼 안 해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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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즐겁다, 즐겁다.
미안해.
아, 웃긴다.
아, 진짜 미안해.
아, 웃긴다.
아, 이거 나도 모르게 모르고 튀어나왔는데 너처럼,
아,
아니 무슨.
아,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율보단 얼굴.
아, 넌
넌 비율보다 얼굴.
키는 키 작아도 괜찮아?
비율보다 얼굴.
저는 작아도 한번
그럼 세호 몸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석진은 다시 태어난다면 싸움을 잘해보고 싶으세요?
음.
아니면 뭐,
싸움보다 이 좀 그건 있, 있고 싶어. 아, 운동신경.
아, 운동신경.
아, 되게 막 스피드가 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왜 다 사람이 태어난다는 가정을 해? 사람으로 안 태어날 수 있는데.
되게 빠른 개 같은 걸로 태어났어요.
웬만하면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민첩한 개.
아, 근데 석진이 형 빨리 다니는 개 어울린다.
이렇게 남산에 유스호스텔이 있는 줄 몰랐네.
어우. 야, 여기 유스호스텔 있네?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배고프다. 야!
어, 좋다.
야, 무슨 거실도 있어.
어, 여기 되게 좋은데?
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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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하다. 아우.
아, 피곤하다.
아우, 시원하다, 야. 아우.
용의 눈물.
운전을 많이 하셨어?
네, 그거보단
아, 왜, 왜, 왜?
아, kwangsoo가 또 기린 마사지라고?
어, 왜, 왜?
예, 제가 또
아니, 나,
kwangsoo가 손이 길어갖고.
아니요, 예, 또 다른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 어깨가 운전을 많이 하셨어?
아우, 너무 시원해.
야, 완전 달라붙어서 난리가 났구나.
아, 형, 얘네들 그런 애들 아니에요.
달라붙어서 난리가
아니 그게 아니라
형, 얘네들 그런 애들
났어.
아니, 그게 아닌데, 그냥 아까
아니야.
아,
운, 운전하셨으니까.
말씀을 또 그렇게 하세요.
아, 진짜 얘.
나 정말
아! 여자 배구 한다. 야, 한송이 선수. 야, 한송이 선수.
좋아해? 여자 배구?
여자 배구 재밌어. 요즘 형, 이거 시청률 되게 높아요.
아, 그래요?
이게 지금, 이거 봐봐.
어, 뭐, 몰랐지?
객석이 저렇게 꽉 차잖아.
아, 그러네.
이 선수들 팬 여러분들이 되게 많아.
그래? 배고프다. 어?
아, 그럼 밥부터 좀 시켜야지.
밥부터 시킬까요?
어.
요거 음식은 뭐로, 어떤 걸로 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뭐, 뭐 먹을까?
일단 냉통도 있네.
여기 순위가 나와 있는데요.
어.
스테이크, 그리고 이 위가 부대찌개, 삼 위가 묵은지 두루치기,
묵은지.
야! 묵은지 두루치기다.
형님, 형님 묵은지 두루치기.
어.
이분이 한송이 선수라고?
아. 아. 아.
치킨, 피자, 브리또,
타,
어?
쌀.
타코 좋아하세요?
브리또?
예.
브리또 이런 거 좋잖아요. 도스트, 어, 맛있어요.
여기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거 먹자.
그러면은 저희는 다 멕, 멕시코 음식은.
아니, 갑자기 니네, 니네 셋이 어떻게 똑같구나.
아니, 근데.
뭐 그런 걸로 서운해.
아, 그게 아니라.
아니,
아, 그러면 형은 따로 시켜드려.
그냥 뭐 딴 거 뭐 부대찌개 드실래요?
아, 타코 뭐 먹어볼까, 그냥?
아, 근데 형 또 좀 약간 서운, 또 좀 약간 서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laughs> 그렇지 않아.
그러면 형님, 형님은 짬뽕 한 그릇 따로 시킬까요?
아, 이게 그러고 싶지
네.
형 뭐 먹겠다 그랬지?
않아.
아까 그냥 묵은지
나 그냥 묵은지.
아, 그러면 석진이 형 묵은지 시켜드려.
김치찌개인가. 취소했다. 이게 취소됐네.
왜?
뭐가?
두치기가.
왜?
왜?
배달 불가 지역이래요, 여기가. 아, 아.
그 타코는 어떤 걸로?
여기 밑에.
나는 나는 저는 새우 타코.
난 닭고기.
저 새우 타코.
난 닭고기.
알바스토르도 맛있으니까 시키고. 넌 브리또? 새우 감자.
근데 저 두루치기는 안 되는 거고?
형 일단 시켜. 형 좀.
아니 여기가 배달이 안 되잖아.
두루치기 왜 배달이 안 돼?
어, 주문 취소다. 이것도 주문 취소다. 아, 여기도 안 되나 봐요. 이게 여기가 이 동네가.
그냥 되는 거 시켜.
그러면 형님 그냥 여기
되는 거 시키자.
네네네.
도, 통닭 시키죠 뭐. 그냥 통닭.
알겠습니다.
아, 통닭은
네.
아이, 통닭은 좀 그렇지.
저녁에 통닭은 넌 진짜 왜 무슨.
아니면은 찜닭, 보쌈, 보쌈, 보쌈. 할머니 족발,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보쌈, 을지로, 을지로.
야, 야, 먹자, 먹자, 먹자.
아, 족발은 좀.
아, 아니, 안 먹을게요. 형 먹고 싶은 걸로 가요.
아니, 너 먹고 싶은 걸로 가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은 간단한 우리끼리 게임을 해가지고
네.
그러시죠, 그러시죠.
이긴 사람 먹고 싶은 걸로 그냥 진짜 딱 입 닫고 그냥 먹기.
예, 예.
게임을 하자. 뭐?
이거 여기서 이렇게 딱 해갖고 옛날에 한번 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아, 멀리 가기?
멀리 가기?
멀리 가.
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시죠, 그러시죠.
어, 멀리 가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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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 되게 높은 거예요.
혹시? 뭐라? 그러면 딱.
그러니까 메, 메, 메뉴를 먼저, 저는 그냥 뭐 족발이나 보쌈으로 가겠습니다.
나도 그건데. 그래, 나도 그거 갈게.
어, 그럼 오케이.
어.
저는 중국 요리, 저는 중국 요리.
오케이.
중국 요리 넌.
그러면 나는 케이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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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닥 딱 해가지고.
그래. 야.
아, 어, 역시다.
여기.
아, 어, 역시다.
여기.
그렇죠.
됐어, 됐어.
이게 최대한, 최대한 여기서 가서
그게, 그게 낫나?
그렇지, 그렇지. 어우. 어우. 오케이, 오케이, 나와.
야, 이거 이제 족발 먹을 수 있겠다, 야.
자, 나. 아. 아. 형은 나와요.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나오셔도 될 것 같은데.
되게 멀리 간 것 같았는데. 아이씨, 넘는 거 아니야?
형 부러진 거 아니에요?
너 괜찮아?
수박 깨지는 소리 났어요.
뼈가 부러진 것 같은데?
야, 닭 시켜, 닭 시켜.
아니, 이 정도 말씀을 하시지.
야, 이 정도면, 야,
다시 해.
뭘 다시?
그러면 음식 저기 시켜.
야, 이 정도면 닭 시켜라, 그냥.
저 북쪽파 시켜. 아, 아 너무 아프.
그 족발하고 보쌈 세트 있잖아요.
사, 사, 사.
삼이 삼
사, 삼, 삼 인이에요, 삼 인.
사, 사, 사. 사.
사, 사 인이요.
사인 해야지.
삼이 너무 많아. 죄송합니다.
사, 삼 인으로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그 주먹밥 같은 거 있나요?
입니다.
주먹밥 이 인분.
왜 사장님한테 반말을 갑자기 왜 말을 놓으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 물론 형보다 동생이긴 할 건데.
저한테 얘기한 거잖아.
예? 아니 그렇게 크게 말씀하시는 거는
세호한테 얘기한 거지.
네, 작은 걸로
아, 죄송합니다.
그 일을 형
주세요.
너무 죄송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말 아닙니다. 예. 야, 내가 얘한테 얘기한 거지.
아니
아, 네.
반말로.
분명히 여기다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정도 목소리 크기가 주먹밥 이 인분 이면 사실 선생님
아니, 뭐 시계. <laughs>
아, 근데 형
가까이.
아니야, 내가 얘한테 얘기한 거야.
의도는 <laughs> 그렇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오해할 뻔했어.
아, 오해할 뻔했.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
근데 세호가
에이, 뭐, 뭐.
우리 형님.
나 서른아홉인지 몰랐다.
아, 어떡하다 방금 봐서 서른아홉이 됐어요, 형님.
아, 하긴 뭐 내가 마흔아홉이니.
와, 시간이.
아,
야, kwangsoo도 내가 kwangsoo 이십 대 때 만났는데.
그죠? 저 스물여섯 살 때 처음 만난, 전 jaeseok이 형 처음 만난 게 엠비씨 그 복도에서
와.
아, 맞아, 맞아, 맞아.
저 시트콤 할 때 되게 시트콤도 거의 초반이었어요.
응. 맞아, 맞아.
저 아무도 잘 모를 때. 근데 형이 그 무도 촬영하고 kwangsoo 안녕? 하면서 요즘 잘 보고 있어 이렇게 해서.
응, kwangsoo.
jaeseok이를 알게 된 지 이십팔 년 됐네.
와.
얘는 이제 신개그맨이고 나는 이제 일반인일 때.
아, 맞아. 용만 형 집에 자주 갔어.
왜냐면 용만이가 내 친구잖아.
아.
이제 알고 지내다가 저기서 만났지. 좌석버스 칠백이십오 번인가?
우연이요?
칠백이십오 번. 형이 나랑 상이잖아.
칠, 우연히 우연히.
응.
낯가리잖아 둘 다. 아, 되게 어색했었어 그때.
응.
근데 얘가 내리고 얘가 다음 정거장에 내리거든.
아,
얘가 뭐 저 마치 무슨 뭐 그 광고 지금 광고처럼
그 이후로 우리는 자주 봤지.
자주 만났지?
나이트클럽을
자주 놀았지?
아, 아,
미리 줄을 섰어야 돼.
맞아.
와.
그러면 내가 이제 오후 다섯 시부터 가서
어.
줄 서 있는 거예요?
줄을 서서
어.
오후 다섯 시부터요?
어
와.
내가 이제 아, 야, 나이트 참 재밌었는데.
나이트클럽이 너무 잘 돼가지고 거기가.